내 보보! 에이, 들리나요? 저 지금 누워있어요. 자기 전에 왔습니다. 오랜만이죠? 네. 또 이따가 일찍 나가야 돼가지고 오래는 못할 것 같지만 잠깐 보고 싶어서 왔어요. 오늘 오디오 Snippet? Snippet? 나왔더라고요. 어땠어요, 여러분? <laughs> 이 소리 나나? 내 머리 긁는 소리? 나는 이렇게 얘기하다가 자야겠다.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 다들 이제 자려고 누워있나? 아직 아니겠지? 나 진짜 나 바본가 봐. 댓글 읽어야 되는데 지금 따뜻한 안대를 꺼냈어요. <laughs> 그럼 댓글을 읽을 수가 없잖아. 어떡하지? 이거 다시 넣을 수 없는데. 나 진짜 바본가 봐. 난 들을 수가 없구만. 밑으로 이렇게 봐야지. 뭔지 알죠? 차는 직진하는데 핸들은 계속 돌아가는 게 웃겼다고요? 제가 진짜 운전 운 알못이잖아요. 그게 그리고 뒤에가 CG잖아요. 제가 직진 그게 뻥 뚫린 그 도로인지 몰랐어요. 그래도 좀 꺾는 줄 알았죠. 그래서 좀 그런 거 좀 보지 마, 자세히. 그냥 노래를 들어야죠, 그거는.
그게 얼마나 웃기게 찍었는지 아세요, 여러분? 이제 차 안에서 찍었는데, 그 영상이 있는데 나중에 올려줄게요. 막 선풍기 앞에서 들어주시고, 그리고 차를 손으로 심폐소생술 하듯이 이렇게 눌러주셨거든요. 왜냐면 차가 움직이면은 좀, 아, 차가 운전을 하게 되면 좀 움직임이 있잖아요. 너무 이렇게 가만히 미동도 없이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막 손으로 이렇게 쿡쿡 눌러주면서 매니저 오빠가 그렇게 찍었어요. 근데 그 뒤에는 초록색 천 대고 뭐 난리도 아니었다니까요. 저도 아, 이게 어떻게 나오려나? 이러면서 되게 사실 걱정 안 했어요. 뭐 잘 만들어 주실 테니까. 그래서 되게 궁금했거든요. 그 상황이 너무 웃겨가지고. 그렇게 찍었는데 되게 완성이 이렇게 됐더라고요. 아, 또 초록 안경 썼던데 의도한 거냐고. 맞아요. 왜냐면 <laughs> 그 여러 가지 선글라스가 있었어요. 근데 그 선글라스를 어떻게 제 지나쳐요, 그냥. 그래서 아, 진짜 이거다. 왜 나랑 초록 안경은 왜 운명이지? 그땐 사실은 이제 연두 색깔이었잖아요, 원래 그 오리지널은. 근데 인기가요 때는 사실 좀 진한 색을 껴가지고 아쉬움이 있었거든요. 그게 구하기가 힘들다 해서. 그래서 근데 되게 아쉬워하고 있는 찰나에 그 선글라스가, 연두색 선글라스가 날 찾아온 거지. 그래서 이거 운명이구나 싶었지. 그래서 어떻게 뭐 핑크색도 있고 한데 어떻게 그걸 껴 내가. 당연히 이거 껴야지. 사람이 운명이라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 네, 정수기에서 물을 따랐습니다, 여러분. 수분을 많이 보충해야 돼요. 물론 저도 안 하지만. 응. 헉, 민니 왔다. 나 V앱 중이야.
뭐? 오케이. Hi. 아, 안 보이는 거야?
아, 안 보이네.
안녕하세요, 네버버. 보고 싶어요. 저 이제 스케줄 끝나서 왔어요.
걔 눈이 꺼매. 다 안 지운 거야.
다 안 지운 거야. 화장 지우다가 왔어.
민니가 왔습니다. 저는 잘게.
바이바이, 잘 자.
그래서 전 여러분 1시에 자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오늘의 TMI? 오늘의 TMI는 오늘 뭐 했지 나? 아, 오늘 정말 많은 일이 뭐 했지? 오늘 피팅을 했습니다. 금요일? 오늘이 언제야? 아, 오늘이 금요일이에요? 이제 혼자 대기실 써야 하는데 저 얌전으로 바뀌겠네. 여러분, 저는 얌전하지 않아요. 전 얌전할 수가 없습니다. 웬만해서. 그치만 얌전해지려나? 오늘 토요일이야. 벌써 언제 토요일이 된 거지? 한 시간 전. 요즘엔 이제 탐보이 활동이 끝나고 거의 이제 시간이 길지 않잖아요. 또 솔로 앨범이 나오는 그 날짜가 가까이 있잖아요, 굉장히. 그래서 사실 막 사진 공개되고 이럴 때도 같이 막 떠들면서 얘기하고 막 이건 어때? 이러면서 또 물어보고 싶기도 하고 막 저도 궁금한 게 되게 많았는데 이제 진짜 좀 정신이 없었어요. 뭔가 또 나중에 네버버도 다 보게 되겠지만 그래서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이게 진짜로요. 진짜 제가 오고 싶었는데 올 수 없었어요. 근데 이제 또 앨범이 나오고 활동 시작하면은 정말 많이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많이 여기도 놀러 올게요. 소나기는 스포할 게, 이거는 정말 예전에 20대 초반에 그때쯤에 제가 뭔가 글을 많이 가사를 막 노래 들으면서 가사를 좀 많이 써보려고 했었어요. 그때쯤에. 저도 잊고 있었는데, 근데 이번에 우기가 곡을 선물을 해줬는데 이 곡이 되게 슬프게 들리더라고요, 저한테는. 근데 가사가 조금 밝은 희망이 있는 그런 가사였어요. 그래서 자꾸 근데 이게 슬프게 들리는 거지, 노래가. 그래서 우기랑 얘기를 하다가 이거를 좀 가사의 방향을 바꿔보면 어떨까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가사를 좀 써보다가 이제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예전에 썼던 그런 글들을 보니까 이것저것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에 제가 썼던 글들 중에 키워드를 갖고 와가지고 쓴 거예요. 그래서 되게 예전에 써놨던 글을 조금 가다듬어가지고 나온 곡인데 그 당시에는 뭔가 내 경험이 아니어도 그냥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영화를 보고도 그렇고 책, 시 같은 거 읽고도 그렇고 뭐랄까 그런 글을 많이 <laughs> 썼던 것 같아요. 약간 중2병이었나 봐, 그때가. 그게 바로 중2병이었어. 왜냐면 다시 보니까 진짜 오글오글 하더라고요. 손발이 없어질 뻔했는데 근데 아, 나는 이때 이런 감성을 갖고 있었구나, 이런 시절이 있었구나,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돼갖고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도 다시 조금 여유가 생기면은 그렇게 좋은 솜씨는 아니지만 좀 남겨두면 좀 나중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잠깐 쉬었잖아요. 격리했잖아요. 그때 정리를 한 가사예요. 그래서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도 새로운 가사를 이제 한번 썼잖아요. 아, 이번에 수록을 했잖아요. 가사를 써가지고. 그러니까 네버버가 좋아하면 나중에 또 한번 해볼 수도 있고. 왜냐면 그 노트북에, 제 맥북에 굉장히 많은 <laughs> 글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부끄럽지만 기회가 되면 나중에 또 보여줄 수도 있고, 그치만 엄청 부끄러워요. 또 스포를 하나 하자면 떼아모가 그게 진짜 네버버를 위한 곡인 것 같아요. 이 곡의 가사가 정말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이야. 그래서 이 곡은 솔직히 이 앨범의 모든 곡은 네버버를 위한 거지만 특히 이 떼아모 가사는 너무 가사가 좋은데 제가 너무 네버버한테 느끼는 감정과 그런 하고 싶은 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나중에 좀 생각해 주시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Softly도 좋죠. 그거는 이제 가이드는 영어 가사였는데 그때부터 너무 좋았어요. 당당당당당 여기 있잖아요. 근데 이거 한국어로 붙이면 이게 어떻게 될까, 좀 이 포인트가 안 살지 않을까 이랬는데 너무 좋아서 저도 마음에 들어요. 솔직히 이번 앨범 곡은 저도 막 여기는 이 1번 트랙은 어떤 곡, 2번 트랙은 어떤 곡, 이런 구성으로 노래를 넣어야지 이렇게 생각한 건 하나도 없었어요, 진짜. 근데 그냥 좋아하고 네버버한테 들려주고 싶고 마음에 드는 곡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완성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한 곡도 빠짐없이 너무 아끼는 곡인 것 같아요. 그래서 타이틀. 이런 거는 또 나중에 얘기를 해야 되는데. 타이틀, 솔직히 다 좋아서. 근데 타이틀곡은, 이 곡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회사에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그래서 네버버한테 빨리 들려주고 싶네요, 모든 곡들을. <laughs> 초록 안경은 따로 일부러 준비해 주신 건 아니긴 했는데 운명처럼 제 앞에 나타났어요, 다시. 그래서 바로 이거다. 이번에는 뭐 앨범 준비할 때 뭐를 제일 신경 쓰냐고 물어보셨는데 이번에는 정말로 처음이기도 하잖아요. 어떻게 하지? 뭐를 넣을지? 무슨 곡을 넣지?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정말 하나씩 하나씩 풀려나가더라고요. 근데 결국에는 그냥 좋은 곡을 넣자 해서 몽땅 몽땅 모아버렸는데 어? 나쁘지 않다. 좋아, 좋아. 진짜 다 좋은 곡인 것 같아요. 사실 더 많았는데 추리고 추린 곡이니까 더 좋은 곡들이겠죠? 아무튼 이 앨범은 정말 네버랜드를 위한 그런 앨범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앨범이에요, 저한테는. 그래서 이거는 진짜 나한테 주는 선물이다. 이거는 진짜 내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항상 응원해주고 사랑해주는 우리 네버랜드한테 솔직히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 않다고 느낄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물론 전 최선을 다하려고 하지만 그래도 받는 것만큼 주는 게 아쉽다, 별로 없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할 때 있었는데 제가 줄 수 있는 것들을 계속 생각하려고 하다가 나온 앨범이니까 이번 활동도 탐보이 활동도 함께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진짜 오래 공백기가 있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기다려주고 함께 또 이렇게 잘 마무리할 수 있게 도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했는데 이번 활동은 더 편하게 그냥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 같이 재밌게 논다고 생각하고 너무너무 사랑해요. 저는 이제 자야겠다. 또 올게요.
빠이빠이. 이제 진짜 자고 일어나서 내일도 올 수 있으면 올게. 알았지? 다들 얼른 자자. 사랑해. 안녕, 안녕. 3. 나 바로 잘 거야. 3, 2, 1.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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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간다. <laughs> 사랑해요, 네버버. 안녕. 내 꿈 꿔, 다들. 뿅! 안녕. 3, 2, 1.